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군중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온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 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데를 찾아 물 없는 곳을 돌아다니지만 찾지 못한다. 그때에 그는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말한다. 그러고는 가서 그 집이 말끔히 치워지고 정돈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그러면 다시 나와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끝이 처음보다 더 나빠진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천미 예수님, 남미 여행 이후 오래간만에 올려드리는 금요일 강론입니다. 무사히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교우분들에게 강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로부터 악마의 하수인 취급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에 시달리는 사람을 치유해 주셨는데 몇몇 유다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악마의 우두머리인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모함을 씌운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권능으로 이루어진 기적을 두고 악마의 소행이라고 외쳐대는 유다인들을 향해서 거침없는 항변을 하십니다. 한 불쌍한 영혼이 악마로부터 구원을 받은 사건을 두고 하느님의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악마의 소행이라고 여긴 유다인들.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이 이해가 되시나요? 정말이지 어처구니가 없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도대체 예수님께서 무엇을 더 보여주셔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더 보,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셔야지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사실 우리 역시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유다인들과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다들 한 명쯤은 있으실 겁니다. 그런 사람이 남들에게 칭찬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은 그 사람의 행동이 좋게 보이시던가요? 아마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미워하는 대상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려 하지 않습니다. 삐뚤어진 시선으로 바라보고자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것을 부정하거나 왜곡하고자 하죠. 때문에 누군가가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하면 그 이야기를 듣지 않던가 그 사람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나열하면서 반박하고자 합니다. 반대로 누군가가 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면 얼씨구나 좋다 하면서 신랄하게 합세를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하죠. 이처럼 미움은 우리가 진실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사랑이 아닌 분열과 갈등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더 큰 미움을 낳게 만들죠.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유다인들 역시 예수님을 향한 미움으로 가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의뢰해왔던 민족의 전통을 가지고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스스로를 메시아라 칭하면서 자신들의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더 큰 인기를 누리는 예수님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미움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유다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의 권능이 명백히 드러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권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미움이라는 거대한 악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미움은 유다인들이 예수님을 하느님이 아니라 악마의 하수인으로 인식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미워하는 그 누군가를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인식하듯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눈과 귀, 마음을 미움이라는 더러운 것에 빼앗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눈과 귀, 마음은 사랑을 위해서 창조된 것이지 미움의 하수인 노릇을 하라고 창조된 것이 아닙니다. 미움이라는 악은 우리 주변을 끊임없이 배회하면서 우리의 눈과 귀, 마음을 지배하고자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쳐낸다고 하더라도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우리를 지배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렇게 끈질기기만 한 미움이라는 악에 지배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정의이고 선이라고 인식하는 것을 함께 추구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쉽게 악으로 규정하지 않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절대적인 선이시자 정의는 내가 아닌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시라는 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을 악마의 하수인으로 규정한 유다인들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